안녕하세요, 김원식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거 바로 이겁니다. 짜잔! 네, 제가 지난번에 이제 유니클로 그 스프링 위크 세일 시즌에 구매한 제품 3개 소개를 해드리고 있잖아요. 그 중에 이제 두 번째로 바로 이 셔츠를 하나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사실 이게 타탄 체크, 타탄 셔츠라고도 많이 부르잖아요. 이제 타탄 체크가 스코틀랜드에서 이제 유래된 그런 문양 체크 무늬라고 하는데, 사실 정확하게 타탄과 또 체크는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그 타탄에 대한 그 이야기는 따로 좀 출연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고, 어쨌든 이 셔츠는 현재 유니클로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. broadcloth 셔츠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사실 이 무늬, 이 색깔 너무 갖고 싶었어요. 그 폴로 랄프로렌이 좀 대표적인 이 색깔 있잖아요. 근데 좀 비싸잖아요. 근데 유니클로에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39,900원이 정가인데 이제 스프링 위크 세일 시즌이라서 10,000원 더 저렴하게 해서 29,900원에 제가 한번 구매를 했고, 여기 정가는 이렇게 써있지만 29,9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사실 셔츠, 저는 셔츠보다는 티셔츠나 뭐 혹은 맨투맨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, 요런 좀 타탄 무늬의 체크 셔츠 하나 가지고 있으면 되게 매력적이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좀 톤 다운되어 있는 그런 녹색과 네이비가 들어가 있는. 제가 고민을 했는데 라지를 살까 엑스라지를 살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제가 직접 그 유니클로 가서 입어보고 사서 저는 라지 사이즈가 저에게 맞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. 입어봤을 때 라지가 굉장히 생각보다 오버핏이더라고요. 엑스라지는 너무 컸고, 그래서 어깨도 딱 맞고 품도 맞은 이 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, 자, 그러면 제가 입어보기 전에 먼저 디테일 컷 보여드릴게요. 네, broadcloth 셔츠 긴팔이라고 써있고요. 뭐 이거는 이제 69 네이비라고 써있는데요. 69, 우리가 아는 69는 네, 아니겠죠. 미친놈이네 진짜. 100% 면으로 되어 있고, 호칭 이제 가슴 96에서 104인데 생각보다 오버핏이었어요. Made in China. 일본 브랜드인데 made in China네요. 39,900원인데 29,900원에 샀다라는 거. 그냥 전형적인 그런 타탄 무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왼쪽 가슴에 포켓이 하나 있는 게 또 특징입니다. 그다음에 이제 단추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리고 여섯, 여섯 개가 달려 있고, 목에도 역시 옥스포드 셔츠 느낌 나게 버튼 칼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, 여기까지 7개구나. 목까지. 자, 뭐 전형적인 그런 셔츠예요. 근데 무늬가 전 너무 예뻐가지고 사고 싶었고, 그래서 소매에도 그 단추가 두 개가 있고, 여기도 접어서 입을 수 있게 또 하나가 같이 있습니다. 제가 산 사이즈는 이제 라지 사이즈 보여드리고 있고요. 자, 세탁도 한번 봐야겠죠. 오, 여기에도 단추가 두 개나 달려있네. 좋다.
세탁 뭐 100% 면이니까 뭐 우리는 이제 빨래 알잖아요. 좀 뒤집어져 있지만 역시 가능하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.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전형적인 셔츠라서 크게 두드러진 건 없고 그냥 저는 무늬가 너무 예뻐서 샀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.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어서 넣입했을 때도 또 빼입했을 때도 괜찮은 그런 핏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. 짜잔! 네, 요 정도 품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에게 라지 사이즈 생각보다 진짜 품이 넓죠. 근데 길이는 딱 맞아. 그래서 좋았어요. 그러니까 이게 품이 크고 길이가 길면 서양 셔츠들 <laughs> 이런 거 보면 조금 언밸런스 할 수가 있는데 손목 길이가 딱 맞아서 너무 좋아요. 그래서 크게 접지 않아도 거슬림 없이 이렇게 나와 있고 길이감 요 정도, 네, 요 정도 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넣입했을 때도 깔끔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셔츠를 입었을 때도 너무 딱 붙으면 우리 또 몸 라인 이렇게 막 비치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품도 좋고 그 다음에 비침 없죠. 아, 이것까지 비침 있으면 나는 진짜 방탄을 달고 살아야지. 다 잠갔을 때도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. 그래서 깔끔하게 그렇게 좀 묵직한 그런 자리에서 입어도 되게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런 느낌 드는 셔츠이지 않을까. 색감 타탄 체크. 사실 타탄 체크라는 말이 없는 말이긴 한데 타탄 셔츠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 정도 길이감 보시면 뒤에 이제 제 엉덩이 이 정도 그냥 쭉 빼입었을 때 이 정도 길이다라고 해서 약간 뭐 빼입해도 괜찮을 것 같고 넣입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길이감이어서 참 잘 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주름은 뭐 감안해야죠. 100% 면이니까 그냥 잘 다려 입는 걸로. 셔츠는 또 다려 입어야 또 제맛이니까. 자, 이번 그 유니클로 스프링 위크 우리 시즌 세일 <laughs> 일주일 동안 진행을 했는데 지난주에 했잖아요. 참 잘 산 것 같습니다. 한번 잘 입어보도록 하고 또 다른 좋은 제품 있으면 소개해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마지막 제가 유니클로 스프링 위크 시즌에 산 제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원식이었습니다. 대꾸알존 안녕!